왜 한국어 동화책은 많이 읽어주세요?
네.
그럼 영어 동화책도 엄마가 읽어주셔야 돼요. 힘들죠?
그래서 하는데 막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엄마가 재미없게 읽어주겠지. <laughs> 재미없게 많고 이 아이들한테 엄마가 또 교재를 갖고 하시긴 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왜냐하면 책들이 단계가 너무 많으니까.
네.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 요거를 지금 동영상으로 보잖아요.
음, 좋아요.
그러니까 디즈니 있게 되고 얘네들이 한국어로 알고 있는 거를 영어로 의미를 알아야 재미있지 의미가 모르는 상태에서는, 왜냐하면 동영상은 막 화면이 움직이니까 재미있는 거고, 근데 책을 읽어줄 때는 이 아이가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자꾸 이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서 그림이랑 맞추셔야 돼요.
네.
리스닝을 할 단계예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차트를 보면 레벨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십까지 돼 있고, 이게 영어 교육에 굉장히 유명한 블룸이라는 학자가 만든 분석,
음. She is really happy emotions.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절을 아시니까 기본이 되니까 이 다음에 읽기 되게 쉬우시죠.
네.
그러니까 그걸 보시면서 초급에서 단어로 음절에 대한 걸 인지하시고, 그 다음에 중급에서 거기에 동화책 이십 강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사십 강만 보시더라도 엄마는 지금 아이들한테 영어 동화책을 읽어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따로 안 하셔도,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발음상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왜냐하면 이게 제가 엄마들을 evaluate 하는 건데, 여기서 보면 이제 자음이 있고 그 다음에 모음이 있는데, 이 지금 오시는 분 자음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근데 아까 읽을 때 힘들었던 건 뭐냐면 한글처럼 음절이 나뉘어서 보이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이게 딱 보이니까 한 번 읽고 나니까 단어가 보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이랑 지금 그 kinder랑 그레이드 원을 해서.